방가방가 방가티비 슬아엄마 허숙희입니다. 오늘은 밤부베베에서 신제품으로 애착인형이 나왔다고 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오물조물 촉감놀이를 할 수 있는 애착인형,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짠! <laughs> 인형에 다양한 요소를 넣어서 재미를 더해주고 아이들의 오감과 호기심을 자극해 주었다고 해요. 어떤 요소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어, 우리 슬아가 지금 만지고 있네요. 귀에는 솜이 들어있고요. 한쪽 귀에는 비닐이 들어있대요. 어, 슬아 어때? 이쪽 귀가 더 좋아? 슬아야? <laughs> 그리고 손에는 딸랑이가 들어있고 반대쪽 손에는 바이오비도 폼이 들어있어요. 다리에는 비닐과 솜이 들어있고 반대쪽 다리에는 솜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가운데에는 당근이 있는데 삑삑이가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이게 뭐야? 슬아 여기 당근, 당근. 슬아야, 우리 이제 바니랑 같이 자러 가자. 슬아야, 슬아 바니랑 잘 자. 안녕. 슬아에게 새로운 친구가 생겼어요. 슬아야, 잘 잤어? <laughs> 아가.